산들 바람의 그 영예를 위하여 여러분의 손과 발이 부르트도록 일을 하십시오. 뒤지게 일하라 얘들아. <laughs> 자, 하이바가 왔어요.
바바바바.
빨리 써봐.
와.
한번 써보자.
빨리 써봐.
뭐지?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스키부츠 같은 거네. 스키부츠. 오!
아, 쓰고 안 나오면 어떡하냐?
오! 이거 왜 앞이 안 보이냐, 이거. 아이고. <laughs> 오토바이 잘 타네.
안녕하세요. 네?
부럽다.
아, 아니에요.
박기영 기사 아니야?
그런 것 같습니다.
<laughs> 기영씨! <laughs> 오늘 어때요?
수고하세요.
네? 오늘 어때요?
오늘 엄청 한 거예요. 아니, 없어요.
엄청난가요? 나는 80 팔았지. <laughs> 나는 많이 팔아 제껴놨지.
네, 수고하세요.
바이바이. 자, 연습을 해봅시다. 껌이지 뭐. 이거 자전거만 타면은 다 탈 수 있대. 야, 나 아직 안 배웠다.
오, 위험해요. <laughs>
연습 더 해야겠어. 자, 오늘 회식합니다. 회식! <laughs> 회식하세요. 와, 어디를 자꾸 나가고 있어. 우리 메인 셰프.
안녕하세요.
베트공. 베트남 사람이에요. 저건 몽고에서 왔어요. 이름이 탐라크칸이라고. <laughs> 징기즈칸하고 아무 관련이 없어. <laughs> 자, 고생 많으셨어요. 자, 고생했어.
감사합니다.
열심히 일하는 우리 메인 셰프. 강호, 허리 작작 써.
네.
자, 우리 유부남. 몽고에서 와가지고 장가까지 가고 성공했다, 얘. <laughs> 자, Salute.
네.
얘네 모르네, 이거. Salute 하면 호.
네, 맞아요.
Salute.
얼른 좀 먹어.
맛있다. 어우, 맛있네.
술은 맛있게 먹어야 되는 거야.
재훈아, 얼른 먹어.
어우, 네.
비벼놨어.
그렇죠. 청양고추.
김치가 좀 뭐지?
내가 먹어봤는데 없네.
우리 겸씨가 취직한 지 몇 달, 3월에 왔어, 얘가. 비자 받는데 좀 문제가 생겨갖고 어려웠어요.
일주일 늦었지?
그리고 코로나 걸려가지고 씨부를 나라 엄마 대지는 줄 알았어.
이 친구는 뭐랄까 일을 거부를 안 해. 최고야. 솔직히 내가 완전히 꼰대네, 꼰대. 꼰대 분위기. 그렇게 좋은 사장은 아니야. 되게 깐깐한 사장이야.
맞아요.
이 개. <laughs> 되게 깐깐하고, 나 사람 칭찬 잘 안 해. 되게 인색한 인간인데, 겸이 씨 앞에서 칭찬 안 해. 뒤에서 엄마한테, 야, 우리 겸이 잘한다고 칭찬 많이 한다.
맨날 내가 하지.
이만큼만 하면은 너 식당 사장 할 거지? 이만큼 해야 돼. 최소 이만큼 해야 된다. 아, 칭찬 끝.
다 베트남 사람인 줄 알아, 그치?
Salute.
네, 맞아요.
Salute.
우리는 그런 거 못 느꼈는데. 아우, 사람들이 그러겠어.
우리 직원들이 다 셋이가 다 32이에요.
다 틀려.
32, 양띠 애들. 제 친동생도 32인데 공교롭게 이렇게 됐네. 얘가 제일 늦게 들어왔어, 이 중에. 근데 얘가 착실해요.
장가 갔잖아.
착실하고 장가갖고 착실해. 근데 얘도 좀 애가 조금 모지라. 착해요. 착하고 오토바이 잘 타. 오토바이 사는데 바퀴에 피스가 박힌 거야. 근데 도저히 내가 그 오토바이 끌고 그 오토바이 뭐라고 하냐 거기?
레온이가 끌고 갔어.
그 서비스 센터를 도저히 갈 실력이 안 돼.
바퀴 때우러.
용기가 안 나.
응.
그래서 이 친구가 끌고 가고 제가 차로 따라갔어요. <laughs> 이 친구는 김씨예요.
네.
이름까지 얘기할 거 없고.
네.
열혈강호.
<laughs> 연락한 거죠.
이 친구도 32이고 얘도 좀 문제가 좀 있었어. 난 얘 면접 보고 가서 저 새끼 뭐지?
있잖아.
<laughs> 안 올 줄 알았어.
맞아요, 처음에.
<laughs> 그리고서 나온다고 한 첫날, 아니, 무슨 서류 작업해야 한다 해서 못 나온대.
네, 진짜로. 네, 진짜요. 네. 늦게, 좀, 아니, 좀, 하루.
그래서 내가 무슨 생각하냐면, 이 개새끼, 다른 데 면접 보러 갔다. 이 새끼, 다른 데 면접 보고 갔지?
응. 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 그러더니, 잘이야.
응.
열심히 잘하고 있어요.
아, 맞아요.
근데 애가 허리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, 여친하고,
짝합니까?
쓰리잡이네요, 어떻게 보면.
아이,
그런 소리 왜 애한테, 왜.
<laughs> 아, 왜, 제가 막
쓰리잡이야. 시뻘개졌어. 관원장이 와 있어. 그 알바몬이냐, 알바천국이니? 공고를 띄어서 이 친구가 연락이 왔는데 상당히 깍듯했어.
응.
내가 지금까지 전화 받아본 분 중에 제일, 얘가 결혼해서 그런지 몰라도 제일 예의 발랐어. 얘는 봤는데 무슨 몽고인이 굴러 들어오더라고. 마인부부 같은 애가 굴러 들어오더라고. 아, 씨, 저 뭐야 했는데 얘야. <laughs> 결혼도 하고 착실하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열심히 이제 자영업을 하고 싶대요. 이 친구가 한식 자영업을 하고 싶대요.
네.
그래서 지금 좀 수련 중이에요. 제 밑에서. 더 이상은 그만. <laughs> 건배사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짧고 굵게 하겠습니다. 네. 자, 이 산들바람이라는 업체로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다들 만나게 돼서 아주 기분 좋고 앞으로 이 친구들이 열심히 일해서 이제 뭐 장가간 친구도 있지만 <laughs> 장가도 가고 뭐 행복한 미래를 꿈꿨으면 좋겠습니다. 산들 바람의 그 영예를 위하여 여러분의 손과 발이 부르트도록 일을 하십시오. 뒤지게 일해라 얘들아. <laughs> 농담이고 아프지 말고 열심히 일하십시다. 살루테! 오! 이게 건배사라. 참이슬.
네, 반갑습니다. 입사는 제일 늦었지만 가게 무궁무진한 발전을 위하고 같이 일하는 식구들이 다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
크게 이게
산들바람
화이팅!
밖에 있는 거 혼자서 다 마셔.
음.
좀 먹어.
우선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사장님께 우선 제일 감사드립니다.
그렇지, 그렇지.
그리고 저랑 동갑인 이제 강호 씨랑 이제 재훈 씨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. 앞으로도 좀 같이 좀 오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산들바람!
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그게 최고지 뭐.
아, 우리 애들 너무 식상하다.
식상하기는 순수하고 좋지.
맛있다.
이렇게 좋은 사람들 만나서 좋고요. 올해 이제 남은 며칠 안 됐지만 이제 올해 남은 올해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 하십시오. <laughs> 자, 산들바람!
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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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, 잘했어.
아우, 재미없어, 애새끼들.
그리고 여기서 첫 잘했다, 야.
<laughs>
그래야 딴 데 가서도 이제 자신 있게 잘하지.
야, 너 내가 어디가 그렇게 좋냐?
갑자기요?
생뚱, 생뚱.
돌발적입니다.
야, 강원, 야,
저 내일 좀 늦게 하면.
그냥 늦지 말봐, 그냥. 나, 저, 주리를 틀어버릴 거야. 지가 빨리 말해봐, 이씨.
네.
32이면 무궁무진하다. 나는 30대가 그 빚 11억에 묶여서 이자 내느라고 30대를 다 날려버렸지만 그것도 좋은 교훈이다 생각해요. 사람이 너무 욕심이 많으면은 탈이 나더라고. 자, 꼰대 짓은 그만하겠습니다. 이제 막잔하고 좋은 얘기는 여기서 끝. 네? 솔직히 희망이 없는 시대인 것 같아. 그 와중에 좀 건설적으로 생각해서 살아봐요. 나는 계속 뭔가를 목표를 잡잖아. 내가 아까 너한테 뭐라고 했어? 어? 40대 목표 뭐라고 했어? 놀 다이아 아니야.
아, 네.
농담이고 실버 버튼. 자, 이제 막잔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위하여!
위하여!
위하여!